좀 더 이제 오바를 좀 가미하는 거지.
대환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형 저 팀 봐줄 수 있나요? 그리고 한 번만 써줄 수 있나요?
팀 봐주는 거 오, 오천 원이야, 대환아. 어, 이천 원 고맙다. 꿀꺽. 음, 잘, 잘 먹을게. 팀만 봐주는 거는, 어, 팀만 봐주는 건 해줄게. 이천 원에 해줄게, 이천 원에. 그, 잠깐 뭐 팀, 팀 평가만 하는 거는 할 수 있지. 이 자식아, 이거 오천 원 후원하지 말고 이걸, 이걸로 그거 뭐야, 패키지나 질러. 돈 모아가지고 형한테 후원하지 말고. 팀이 이게 뭐야, 불쌍하게. 홈에 일단 형이 하나 해줄게. 알았지? 발을 너는 여, 이 정발 배치하는 편이야? 정발 배치하는 게 좋아? 아니면은 약, 역발로 배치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왼발 선수를 왼쪽에 두는 게 정발 배치고 왼발 선수를 오른쪽에 두는 게 역발, 역발 배치야. 감아차기, cutback, cutback의 유리. 골이 거의 다 헤딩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놓는 게 맞아. 그냥 정발 배치로 하는 게 나아. 근데 아구에로를, 아구에로 헤딩 안 되는데? 아구에로는 헤딩 힘들거든, 솔직히. 크레스포도 괜찮지. 응, 크레스포도 괜찮아. 그래서 흥민이를 에스티로 쓴다고? 야, 손흥민을 에스티로 쓰는 건 진짜 아니야. 맨디도 좀 아쉬워, 센터백은. 맨디보다 좋은 애 많아. 그리고 형 같으면은 요 올리고 여기 자리 하나 더 살 것 같아. 이 자리 하나 더 살 것 같아. 덕배 말고. 푸티도 좋고 발락, 발락 많이 싸졌으니까 발락도 한번 써봐. 볼 컨트롤 민첩성은 오히려 낫구나. 그냥 속도감만 더 있겠다. 체감이 막 좋아지진 않을 것 같아. 나는 아직 발락을 안 써봤지만. 중거리가 이제 얘가 훨씬 티씨가 다 좋아. 골결이랑 중거리랑 이런 게. 공격적인 게 좋으면은 이제 티씨로 쓰는 게 좋겠지. 이만 원 있는데 이 점 오만 원짜리 패키지 살까요? 이만 원 있다고? 이게 되게 티씨 시즌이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잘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살라면 이거 사야 돼. 살라면은 이거 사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대환아, 안 돼, 안 돼. 난 이거 이 점 오만 원 이거, 난 반대. 나중에 돈 모아서 하나, 이거 나중에 사. 못해도 이천만 떠도 돼요. 해봐요. 한 번만 하자고? 그러면은 네가 이만 오천 원짜리 충전하고 형한테 다시 말해. 그럼 형이 다시 들어갈게. 알았지? 그리고 네 거 팀을 형이 다시 짜줄게. 어, 네 오천 원 후원, 후원해줬으니까 그 정도. 오케이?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나는 분명히 안 하는 게 좋다고 얘기했다. 그치? 본인이 하고 싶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다 그러니까 해야죠. 우리가 하지 말라 그래도 할 거야. 우리가 아무리 마, 말려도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해야지. 어, 대환이 왔어? 충전했어? 형, 나 육만 원 현질했어요. 제발 좋은 거 떠, 떠줘요. 부탁을. 야, 아까는 임마 이만 오천 원짜리 해가지고 잘 못 떠도 상관없다며. 갑자기 얘기를 그렇게 바꿔버리면 어떡하냐? 이 자식이 말이야. 갑자기 육만 원 해가지고 못 뜨면 안 된다 그러네? 계속 생각하니까 육만 원이 좋다 그래서. 음. 아, 너는 좀 잘 떴으면 좋겠다. 뭔가 너, 너 너무 그 과정들이 너무 짠해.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짠해하더라고.
형 믿는다고? 아씨, 부담스럽게 또 왜 그러냐 또. 아, 야, 이거 진짜 짠내 나는 그거다. 여러분, 이 친구가 열여덟 살인데 팀이 일단 너무 안 좋아요. 아까 봤는데 잠깐 팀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참, 이 친구 팀이 너무 안 좋은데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육만 원으로 대리 맡기시지. 이미 질렀어 지금. 천만 원 이거. 여기서 이거 일억 이억 뜨면 대박인데 안 뜨겠죠? 오! 뭐야? 야, 대환아! 야, 대환아! 야, 미쳤다! 야, 형 세 바퀴 돌려도 안 나왔어 이거. 야, 씨, 너 부럽다. 야, 형 세 바퀴 돌렸는데 이거 하나도 안 나오더라. 이따가 갈까? 이따가 갈까요? 일단 일억은 거의 뭐 확보가 됐네요. 무조건. 야, 대박이네. 저기서 나와버리네. 오, 오베르마르스. 재료가 있어가지고 마지막에선 잘 뜰 거예요. 요거는 잘 뜰 거야, 대환아. 그렇지. 아, 나 칠 번이라서 호날두인 줄 알았네. 아, 제임스 밀. 여기서 뭐 안 나왔으면 완전 진짜 망할 뻔했다. 어차피 개이득이야. 야, 거의 이억이다. 대환아, 이억이야. 거의 이억이야. 야, 육만 원에서 이렇게 절대 못 먹어, 진짜로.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거 보고 나서 아, 나도 육만 원 하나만, 하나만 할까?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 저렇게 안 뜹니다. 진짜로. 방금 그 망한 것들 보셨죠? 망한 거 이런 거. 미등록 선수 요거 요런 거 있잖아. 이런 식으로 떠 원래. 이런 식으로 뜨고 이거는 진짜 운이 좋은 거야. 연세 한 바퀴 돌려가지고 일억 오천이라고? 미안하다 갬성아. 이거 빨리 안 팔아도 돼. 천천히 팔아도 되는데. 어차피 이거 아이콘 이거 의뢰, 의뢰 때문에 언제든 잘 팔리는 매물일 거예요. 이거 네가 팔고 아이디 이거 뭐야 이거. 형 초등학교 때 쓰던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귀엽네. 아이디 너무 귀엽고. 수수료 오지겠다. 아, 맞아, 맞아. 대환아, 저기, 우리 춥다고님 말대로 그 top class 하나 사야 된다잉? 그래도 이거 몇 억짜리 받는 건데 top class는 있어야지. 아, 근데 탑클 살 돈이 없는데요? 어떡하지? 또 현질인가? <laughs> 야, 얘, 얘 탑클 살 돈이 없네요, 여러분. 오호. 예전처럼 여러분이 칠 일짜리 파는 거 없네. 그런 거, 그런 거 있으면 좋은데. 질러주자고? 질러줄까? 불쌍하니까 형이 질러줄게. 저 정도면은 오천 원만 해주면 되나? 그냥 여기서 충전하면 되나? 오천 원? 오천 원 하면 되죠. 그래, 너는 뭔가 스토리가 있으니까 너는 좀 해줄만 하다, 솔직히. 형이 해줄게. 야, 근데 니, 너는 뭔가 형이 돈 쓰면서 아깝지가 않다? 어? 너의 그 <laughs> 이 짠한 구단과 뭔가 이 편의점까지, 이 새벽에 편의점까지 가가지고 캐시 충전하고 너의 그런 노력, 그 열정, 이 새벽에 굳이 또 편의점을 가가지고 캐시를 충전해서 육만 원짜리를 샀는데 또 맨시티 아이콘이 또 나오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잘 질렀네. 잘 질렀네. 야, 이거 팔리면 형이 대낙까지 해줄게. 알았지? 팔리면 대낙 해주고 형이 팀까지 짜줄게. 형 피씨방 사장님한테 연락하면 되거든. 대낙. 형이, 형이, 형이 대낙 해줄게. 형 그거 일 점 팔에 팔리면 바로 지금 피방 갈게. 형이 해줄게. 그냥 피씨방 가지마. 사장님한테 얘기하면 되니까. 안정적인 건 항상 비피팩이.
제이더블유 고촌 이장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고촌 이장님!
이런 훈훈한 모습 보고 가만 있을 수 있나요 키키으.
고촌 이장님! 아, 야, 대환아, 고촌 이장님이 해주신 거다. 고촌 이장님이 네 탑클 사준 거야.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이장님이 사주신 거다잉. 이장님 사랑해요. <laughs> 아, 쟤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장님, 고마워요. 아.
레퓨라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착한 마음 손가락 얻어봅니다.
아우, 라프라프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가끔씩 또 슈퍼채팅 해주시네. 여러분, 대환이 계정, 그, 대낙 됐다고 하네요. 일억 팔천이 있잖아요. 저라면은 무조건 요거, 요거 삽니다. 지알 바란. 지알 바란 무조건 하나 삽니다. 그리고 더브라이너 팔아야죠. 더브라이너 팔고, 굴리트를 티티로 쓰면 좋은데. 굴리트 팔고 이거 다 팔아야 되네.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야, 대환아, 너 크로스 많이 하니까 루카쿠나 발로텔리 써볼래? 아니면은 호날두 좋아하면 호날두 써도 돼. 티티 호날두. 호날두 싫어해? 아, 그래?
조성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진우님 후원
아, 성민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발로텔리 한번 써봐 그러면은. 발로텔리나 크레스포도 괜찮은데. 오, 지금 가격 괜찮은데? 이게 뭔 말이야? 흥민이 스트라이커에 쓰고 싶다고? 이건 아닌데. 흥민이 에스티는 좀 아니야. 흥민이 에스티 헤딩 좋다고? 아니, 다른 애 써봐. 다른 애가 더 좋아, 임마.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크레스포 갈까요? 발로텔리는 좀 뭐 파워헤드 없고 막 사람들이 별로라는 얘기가 많네. 저는 괜찮았는데. 짱 좋아해요. 제가 축구선수 중에 가장 좋아. 오, 그러면은 메시 사야지. 메시는 형이 요걸로 좀 추천해주고 싶다. 요거 십팔 토티 메시. 슛은 토티, 드리블은 지알인 것 같아요. 내 지알 시즌을 내가 안 써봐서. 참여도가 일이라고? 맞아요. 솔직히 메시는 뭘 쓰든지 좋아. 이걸로 가자, 대현아. 이거 사버리자. 일 카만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몸싸움 오지긴 하는데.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근데 초보가 쓰기에는 크레스포가 낫겠죠? 저는 초보가 쓰기에는 크레스포가 낫긴 나은 것 같아. 내가 안 써본 선수는 섣불리 추천해주기가 좀 그래. 티씨 시즌 내가 많이 안 써, 안 써봤으니까. 크레스포로 갈게요, 여러분. 가고, 어, 칸셀로 오리에 그냥 가져가도 되겠는데요, 잘하면? 이 티티 굴리트로 바꾸면 또 급여가 떨어지니까. 수미를, 이거는 발락 가자. 새로운 시즌으로 갈까? 수비, 수비적인 면은 원래 푸티가 앞서요. 근데 이제 푸티 쓰면은 오른발 슈팅이나 이런 게 좀 아쉽지. 푸, 내가 한번 설명을 해줄게, 대환아. 푸티는 수비적인 능력이 굉장히 좋고 기동력이 좋아. 되게 빠르고 활동, 활동 반경이 굉장히 넓고, 근데 오른발 패스미스 좀 많이 나는 편이고, 빌드업에 있어서는 발락이 훨씬 좋아. 빌드업이나 어, 발락이 좋은 점은 빌드업, 그리고 안정적인 패싱 능력, 그리고 푸티보다 조금 더 키가 크기 때문에 헤더, 헤딩 득점도 많이 하고, 어, 슈팅은 훨씬 좋아. 발락이 좋아. 근데 푸티도 왼발 슈팅은 나쁘지 않아.
둘 중에 네가 원하는 스타일 쓰면 돼. 이거 지금 너무 거품이라서 일, 그냥 일 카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다가 막 고강에다 돈 쓰는 거는 네가 어, 카사밀라님이 여기다가 네가 여기 돈 많이 쓰는 거는 네가 그렇게 돈이 많지 않잖아. 이거 지금 너무 거품이거든, 내가 봤을 땐 가격. 이거 그냥 일 카만 쓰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 카만 사서 쓰다가 나중에 좀 가격 안정화 되면은 안정화 되면은 그때 좀 많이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 것 같아. 강화하면은 더 싸대. 춥다고님이 그러네. 아, 크레스포 안 샀구나. 아, 급여 모자라겠네. 그러면 무조건 써야겠네. 이것도 팔아야 되는구나. 크포를 안 샀구나. 매물 딱 하나 있다. 크레스포, 크레스포 샀다고? 아, 지금 샀는데 또? 야, 누가 안 샀다 그랬어. 아, 물론 내가 확인을 했어야 됐지만. 아, 샀었네. 하, 환장하겠네 진짜. 일단 이거 팔고 이것도 팔아라. 오카 가자고? <laughs> 안 샀다는 사람 나와. <laughs> 대환아, 미안하다. 형이 그 오천 원 충전해줬으니까 좀만 봐줘. 미안, 미안하다. 형이 지금 팀 맞춰준 것도 너무 감사해요. 사람은 누구나 <laughs> 실수할 수 있어요. 음, 너 되게 어른스럽다 얘기하는 거. 크포 사카 네가 산, 상, 상한가에 산다고? 아니야, 이거 다른 사람이 사겠지. 내비둬. 다른 사람이 사겠지. 내비둬. 그, 그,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누가 사든지 어차피 팔리는 거, 안 팔리는 매물이 아니니까 굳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아, 대환아, 이거 형이 실수해서 그렇지 굴리트 사카 살 수 있을 것 같거든? 굴리트 사카를 오천만 원에 굴리트 사카 사면 될 것 같아. 알았지? 굴리트 사카 사고 여기다가 루크쇼 쓰고. 포수멘사? 포수멘사 오른발 아니야? 이씨, 오른발이잖아. 근데 약발 사긴 하네? 약발이 사긴 한데. 음. 야, 육만 원 질러서 팀 이렇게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 잘 나와가지고 맨시티 아이콘이 나와버려가지고. 형이 실수해가지고, 야, 미안하다.
손흥민 좋은 선택입니다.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음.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킹락.
추가골.
킹락. 야, 대환아, 봤지? 이래서 형이 발락 그 헤더 너 크로스 많이 한다며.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
반데이크였어 상대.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오른쪽 측면에서 아주 올려줬군요.
봤지, 대환아? 어, 이게 요거야.
일단 측면 공격이 잘 풀리니까 저렇게 크로스 찬스에 의한 득점도 열리는 것이죠.
요거 때문에 추천해준 거야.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일 레벨 일 카다. 어.
득점을 했습니다.
네.
머리로 득점한 장면.
지금 뭐 타이밍 싸움에서 수비수들을 완전히 제끼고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이 라모스가 굉장히 까다롭네요. 생각했던 거보다.
우리 선수를 잃을 것 같았는데 빠르게 회복합니다. 자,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슛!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만든 속공을 이렇게 날려버립니다.
킹모스. <laughs> 킹모스.
이거는 살렸어야죠.
굴리트. 비에이라 적절한 패스죠. 아, 좋은 기회.
와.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야, 발락 진짜 좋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발락 진짜 괜찮네.
팬들이 야유를 보냅니다.
대환아, 팀 어떤 거 같아? 유튜브한테 올리면 친구한테 자랑할 거라고? <laughs> 너무 귀엽다. 아, 고맙다, 대환아. 나중에, 나중에 좀 찐유 좋아하면 돈 많이 모으면 찐유 한번 써봐. 찐유 진짜 좋더라. 아, 좀 비싸긴 하다, 근데. 어우, 거의 다 팔렸다, 야. 이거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받아달라 그럴게.